Good morning.
Good morning 우리 뿌니뿌니 마일로. Good morning. 와, 오늘도 진짜 너무 예뻐.
<laughs> 오늘은 바닷가에 갈 준비도 하고 걸어 다닐 준비도 하고 서비스 같은 거는 안 하고 있어요. 여기는 로비입니다. 마이로. 아, 있다.
호텔에서 물 주셨는데 너무 귀여워.
이렇게 작을 줄이야.
어, 이거 한 모금이다, 맞지?
<laughs>
<laughs>
예쁘다. <laughs> 좋아? 마이로! 그림자 따라가고 있어. 마이로. 놀자. You want to swim? 좋아, 좋아. 마이로, 만치킨みたいになって。 마이로, 다 젖었네. <laughs> 시트 걸어놓고 쉬고 있습니다.
엄마의 예쁜 옷이 마일로의 시트입니다.
좋아요.
아, 화장 나왔어요.
건배.
<laughs>
너무 재밌는 게 빨대가 파스타 면이에요. <laughs>
LA 이런 점 좋아. 환경 좀 생각하고 여러 가지 해보는 거 좋아.
음,
근데 안에서 좀 파스타가 녹아 파스타 티가 되고 있는 느낌.
음, 음.
오빠?
아, 오빠 바다 본다고 정신 없어서 그냥 이렇게 보고만 있는데도 힐링이 되는 거야.
음, 좋지.
어, 지금 여기가 천국인가 싶어서.
어떡해, 너무 크다.
진짜,
와. 그리고 뭐 맛있겠다.
진짜 너무 맛있겠다. 맛있어, 짱?
응. 오이시?
오빠가 지금까지 먹어본 케사디아 중에 제일 맛있는 듯? 오, 차 귀여워. 앞에가 바다 소금이 붙었어. <laughs> 엄마의 품 안에서.
오늘의 저녁 사몬벨리 덮밥, 돼지갈비, 그리고 반찬이랑 이거는 된장? 된장찌개.
된장찌개.
덮밥은 다른 가게에서 사왔고 이거는 가게 이름은 잘 모르겠네. 오, 응.
한글이야.
한글이야? 상그리아 みたいに言った。
<laughs> 서래마을 돼지갈비 처음 먹어보는 거.
서래마을 돼지갈비.
자, 배고프다. 먹자.
음. 샤워했습니다. 밥도 먹었습니다. 네. 오야스미.
귀여워.
Tomorrow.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편하죠? 간단하고 끝입니다.
렌즈 끼고 오겠습니다.
음, 오늘도 너무 예뻐서.
이렇게 나갑니다. 크, 크네? 어?
얼굴이 너무 작아서. <laughs>
<laughs> 뭐야?
오늘 우리 일요일이니까 행복한 일요일을 또 보내봅시다. 뒤에가 꽃인가 앞에가 꽃인가 뿌니가 꽃인지 모르겠네. <laughs> 음.
산책합시다.
산책을 제일 좋아하는 게 누굴까요?
아니요.
<laughs> 오늘 뿌니가 진짜 옷이 너무 예뻐.
오니기리. <laughs> 내가 만든 오니기리 드세요. <laughs> 마리골드 오니기리.
아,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다? <laughs>
여기 홀 있으면 좋겠다.
맞지? 드디어 앉았습니다. 오늘도 약간의 사고로 인해서 우리 좀 오래 기다렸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익숙한 것 같습니다.
음,
자리가 진짜 없다 보니까 안 기다려서 먹을 수 있는 거 없어요.
음, 네, 뿌니가 참 착해요. 정말로 기다리면서 배고팠을 텐데 오빠한테 계속 웃어주면서 오빠 사진도 많이 찍어주고 인생샷 몇 개 찍었습니다.
자, 마이로가 시켰어? 오빠가 시켰어?
오빠가 시켰어.
마이로가 시켰어? 헤헤헤. 오빠가 시켰습니다. 오늘도 팬케이크랑 <laughs> 에그 베네딕트.
음.
짠! 맛있겠다. 음. 아이.
와, 여기 진짜 맛있다.
맛있어?
어.
응? 약간, 아, 반대쪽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사고 났습니다.
아, 완숙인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에그 베네딕트 몇 회차인데 이게.
음.
뿌니?
여기 진짜 포크벨리 진짜 맛있어요.
어, 지금 먹다 보니 놀랐어.
음.
While I'm this small, why, curious butterflies. You mean bread and butterflies? Oh, yes, of course.
예쁘네. 날씨 좋아.
<laughs>
그 가게에 들어갈 때 줄에 서서 들어가요. 응, 어머, 예쁘다. 괜찮은 색깔이네.
베버리 힐즈 길거리를 걷고 있는데 우리는 우리 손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귀여워. 왜 거기 땡볕 치어서 거기 숨은 거야? <laughs>
보이나?
수영하고 있어?
진짜, 어, 진짜 수영하고 있는 것 같아.
음. <laughs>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laughs> 아이고, bless you.
어, 이 시국에 죄송합니다.
<laughs> 아저씨 좋아하셔. <laughs> 다이소에 왔어요. 다이소에서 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저녁은
네, 오늘의 저녁은 매운 치즈 등갈비.
어, 이거 치즈 등갈비였어요?
근데 치즈가 없죠?
치즈가 잘 안 보이네요.
여기 있습니다.
헉, 거기 있었어요.
제가
이거는 마늘 보쌈.
마늘 보쌈, 그리고 이거는 볶음밥.
네. 음. 음.